시티를 육백인가 칠백인가에 팔았는데, 네네, 육백만 원에서 육백, 칠백만 원에 이제 팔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나중에 그걸 조회해 보니까 그거를 매입을 한 사람이 끝까지 등기를 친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대요.
네. 만 원이죠. 육백은 육백만 원. 그러니까 분양권을. 네. 네. 음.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좀만 올리면 팔고 좀만 올리면 팔고 이랬던 사람들이 엄청나게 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그때를 보니까 어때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지금 후회를 안 하려고 오래 가져가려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참 지금 당장에 사람들이 왜 그러잖아요. 내가 사서 이제 그 불안감 때문에 이거를 가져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도 많이 하고, 근데 우리 같은 스타일들은 이제 사놓고 그냥 마음 편히 기다리는 스타일이라, 그쵸?
어, 맞아요.
사놓고 그냥 기다리면은 알아서 어쨌든 등락이거든요. 올랐다가 내리기도 하고, 결국에는 매도 타이밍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데, 어, 너무 이게 평택은 이렇게 사람들이 공포 심리에 금방 이렇게 던지는 사람들이 많았을 것 같고, 근데, 근데 그 시기에는 그러니까 평택 사람들이 돈을 벌어본 적이 없다고 했잖아요.
음,
청약을 넣은 거야, 평택 사람들이. 그래서 됐는데 뭐 오백만 원 줄게, 칠백만 원 줄게, 천만 원 줄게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지.
그렇죠.
내가 다 청약 써갖고 돈 벌었다 하면서. 그래서 그때 버는 사람들이 막 해외여행 가고 막 명품 사고 되게 좋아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은 그 앞을 못 지나다녀요. 배가 아파가지고.
저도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네.
제가 아까 전에 매트리스 방문 판매 영업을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저희 이 대표님은 알 텐데, 제가 고객집을 방문을 했는데 부동산을 하시던 분이셨어요.
네. 네.
근데 지금 거기 지제역 힐스 뭐였죠? 퍼스디움?
네. 퍼스티움.
네네네. 거기가 조합원 아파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부동산 하시던 분이 이제 일단은 매트리스 케어는 하지 말고, 네, 분양권을 바로 피 일억에 <laughs> 하러 가자고 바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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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그때가 한 사억? 이 정도였을 거예요.
네. 분양권 거래가 될 때.
근데 네, 피 일억에 이제 이것도 이제 안 된다 했는데, 그때 당시 제가 돈도 없었고 반신반의 했거든요.
네. 네.
처음 보는 사람이 갑자기
네. 그리고 일억이 어딨어, 무슨.
현금 일억 지금 당장 계약하러 가자고, 집 무조건 사야 된다고.
네. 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거기 퍼스디움도 최고가가 한 칠억 팔천 거기까지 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잘 됐죠. 네.
네,
그때 샀으면은 어쨌든 결과론적으로는 잘 했던 선택이죠.
그렇죠.
근데 그분도 대단하다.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거를 되게 권했어요.
네, 부동산 하시던 분이었는데 지금 청소할 때가 아니라고, 네, 저를 계속 부동산으로 끌고 갈라 하시더라고요.
어, 네. 자, 아니 일하러 온 사람한테 일하지 말라 그러고.
네,
그분 혹시 분양 직원 아니었을까요? <laughs> 부동산 하시는 분 아니었을까요?
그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 앞에 지금 지나고 있고요. 어, 제일 처음 시범단지죠. 여기 지식산업센터가 있는 삼성전자 정문 쪽 이제 게이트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은 제가 뭐 주변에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이제 마흔을 바라보기 때문에 친구들이나 이제 주변 사람들 얘기가 다 이제 이 일적인 거랑 그리고 투자 이런 쪽에 아무래도 대화 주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으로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찌됐건 입지만 괜찮다라고 하면은 그냥 장기적으로는 그냥 우상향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친구 한 명이 요번에도 청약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더라고요.
음. 네.
요번에 저기 모아미래도 이제 십일월 달인가 이제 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아, 봤습니다.
십일월에 나와요. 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렸는데. 네.
네네. 그래서 한다고 하는데 걱정을 많이 하기를 제가 얘기했거든요.
네.
지금 평택이 지금 제가 뉴스에 보니까 미분양 일 순위이더라고요, 전국에서.
음, 일 위, 전국 일 위.
네, 근데 그게 아무래도 지금 공급이 화양지구도 그렇고 브레인도 그렇고 지금 평택 시내도 이제 스카이라인이라고 해서 고층의 아파트들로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 년 전에도 그랬었거든요.
비싸다.
네, 비싸다.
평당 팔백.
고덕 사면 잘못된다. 큰일 난다.
저 망한 줄 알았다, 알았잖아요, 사람들이.
<laughs> 그렇죠.
네.
그런 말들이 많아 제가 친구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야, 오 년 전이랑 비교를 해봐라. 지금 금값, 주식, 코인, 물가, 지금 짜장면도 이제 한 그릇에 이제 팔천 원 하는 시대거든요.
배달하면 만 원.
네.
맛은 더 없어졌어.
그러니까 지금 월급 빼고 다 오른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태라 제가 얘기는 했어요.
근데 그쵸?
야, 월급은 최저임금 때문에 올랐잖아. 근데 임금도 동결이었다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월급 빼고 다 올랐네. 친구가 이 얘기를 하길래 그럼 답은 정해져 있잖아 이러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네.
뭐 선택은 그 친구가 잘 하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도 예전에는 모를 때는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집을 못 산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돈이 없어서 집을 못 사는 게 아니라 살 용기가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저희 대표님, 김 대표님 같은 경우도 저도 마찬가지고 진짜 있는 거 없는 거 다 갖다 팔고 계약금 마련해서 어, 그때 이제 눈, 눈을 뜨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공부를 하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경제의 흐름을 좀 이제 알게 돼서 그게 사업적으로도 또 도움이 돼요.
맞아요. <laughs> 네.
그렇죠?
맞습니다.
분명히 돼요. 우리가 그러면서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그래서 제가 경험을 여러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제일 좋은 공부는 자기가 직접 하면은 알아서 공부하게 되더라고요.
약 칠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 지금 김기현 대표님의 일-, 인생을 지금 이제 듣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고덕신도시 임장을 하면서 이 컨텐츠 괜찮죠?
아우, 처음인데
네, 반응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 반응을요.
괜찮습니다.
네, 일단은 그래요. 요즘에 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힘들어 있고 화가 나 있다 보니까 제 영상에도 보면 댓글들을 보면 되게 부정적인 댓글들이 많거든요.
네네.
네, 평택 뭐 마피다, 뭐 한다, 뭐 한다 하지만, 근데 우리가 이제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이제 본격적으로 경제 공부를 할 때 보시면은 이제 엄청 이 등락의 폭이 있지 않아요? 막 정책에 따라서 급변하고 세계의 경제에 따라서 급변하고 갑자기 막 전쟁 일어나고 팬데믹 일어나고 이런 이제 급변하는 세상에서 이리이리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렇죠. 음,
예, 잠깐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좀 우리는 거국적으로 좀 이제 멀리 봐야 된다. 흔히들 그러잖아요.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우리는 이제 숲을 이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예전에는 뭐 그런 분들이 이렇게 댓글 달고 하면 안타깝거나 막 그랬는데 지금은 전혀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아예 그러지 마시고 그냥 어쨌든 믿고 하셨으면은 조금 이제, 이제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네, 어디든 다 욕은 하잖아요.
나, 네.
네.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 일 기, 이 기와 지나서 이제 삼 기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 저 앞에가 사무동이에요. 사무 삼동. 저 앞에 지금 빨갛게 지금 빔 올라가 있고 크레인 올라가 있죠. 저게 이제 사무동이고, 저기 수영장 생기거든요. 수영장 주민들한테 저거 오픈한대요. 여기 이제 지역 주민들한테 수영장 이용할 수 있게끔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그게 궁금했었거든요.
음.
사람들도 이제 많이 원했고 오픈한다고 해요. 저게 내년 말쯤에 아마 준공일 거예요. 사무 삼동.
삼삼동 저건가요?
네, 앞에 빨갛게 지금 크레인 올라가 있는 거, 빔 올라가 있는 거.
아.
저게 무슨 그냥 백화점 같아요. <laughs> 사무, 사무동이, 그쵸?
원래 여기에 그 컨트롤 타워 높게 해서 들어온다 하지 않나요?
네. 아, 네. 원래 오십삼 층짜리 컨트롤 타워가 들어오기로 했고, 이제 뉴스에 보도까지 네. 됐는데, 삼성전자 내부에서 그 업무 효율적으로 너무 떨어진다 라고 해서 사무동을 좀 쪼갰죠.
음.
나눠놨죠. 곳곳에 좀 배치를 했고, 근데 그게 사실 좀 안타깝죠.
아.
평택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고, 왜 동탄에 가면 디에스알 타워, 잠실에 가면은 롯데월드 타워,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평택에 이제 어떻게 보면 랜드마크 이제 이런 타워가 생기길 바랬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음. 음.
네, 아쉽죠? 안타까운 것보다는. 그래도 규모가 엄청 이제 크죠. 아마 그리고 쪼개서 짓는 것 자체가 뭐 부지는 활용을 하겠지만은 건축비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저렴할 거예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자, 우측에는 이제 그, 그거죠. 주차장.
네.
직원들 버스 셔틀 다니는 데고, 나 처음에 주차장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주차장이 이렇게 커? 근데 이것도 모자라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사무실도 모자라서 이 주차장에다가 사무실 임시로 해서 쓰고 했대요.
음.
예. 그러면서 사무동을 이제 사무실이 없, 부족하니까 그때 한 만 명 정도를 동탄으로 올려보냈거든요. 평택에 있던 사무직들.
아.
사무동이 완성이 되면 다시 내려와야 돼요. 근데 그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 빨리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 주차장은 어디죠? 이쪽에서 버스가 나오고.
어, 오른쪽에.
아.
오른쪽 지금 제가 이걸로 보여드리면은 이쪽 요 주차장. 그리고
음.
저게 이제 위에 뭐 구름다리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바로 사무실로 올라갈 수 있는.
네, 요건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 규모 한번 체감, 체감 한번 해보세요. 사무삼동. 엄청 크죠?
와.
이게 지금 팹 공장이 이제 안 보여요. 이렇게 사무실 앞에서 이제 가려지니까. 이쪽 첨단대로 해서.
제가 여기를 지금 거의 몇 달 만에 지나가는 것 같은데, 네, 이쪽을 안 가고 다 옆길로 이제 가잖아요.
어, 그래요? 이거 안 지나다녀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우회전으로 들어갈 건데, 그 길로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사무동이 크게 올라와 있는 줄 몰랐네요.
네. 네.
엄청 크죠? 규모.
네.
여기 직원분들이 지금은 인력들이 많이 빠져 있지만 어 진짜 피크 때 아시잖아요. 그때 뭐 칠만, 팔만 명까지 근무할 때는 그때 평택 부동산 자체가 막 월세가 막 백이십만 원까지 갔어요.
음,
서울 강남보다 훨씬 비쌌어요. 근데 지금은 인원이 제가 볼 때는 한 반의 반 정도 좀 감축이 많이 됐죠. 아무래도 이제 속도 조절을 좀 하고 있어요.
이 돈이 빨리 채워져야 할 텐데 저희가
소상공인분들이나 이런 임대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죠.
예, 제가 아무래도 하는 일이 소상공인분들 상대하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 네. 네.
매출이 빠져가지고 지금 진짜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아까 정말 그 하던 일을 좀 더 얘기 한번 해보죠. 처음에 저희가 오프닝에서 했던 얘기를.
네.
그러면은 포스기 같은 거는 이제 키오스크 이런 거 하시는 건 거죠?
네, 키오스크랑 요새 그 식당 가면은 무인으로 인건비 절감으로 테이블 오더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네. 결제 시스템.
예, 예.
네.
그거를 이제 설치부터 이제 관리까지 저희가 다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문하고. 네. 네. 아, 그렇게 하면은 이제 또 대행해주는 수수료가 이제 사장님한테는 가시는 거고.
예, 이제 손님들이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은 카드사 수수료가 이제 나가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판매 대금과 그리고 카드사에서 일정의 결제 수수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일정으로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그 카드사 관련된 일을 하시는데 왜 차에는 카드가 없다고 자꾸 울려요?
<laughs> 이게 차 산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하이패스 신청 카드가 이제 왔습니다.
네. 네. 아니, 이억 오천만 원짜리 지금 차에 카드가 없대요. 계속. 아까부터 계속 울리고 있어요. 네. 여기가 지금 삼호오동, 아, 삼호동이란다. 펩 오기, 피 오기 지금 지나가고 있고, 어, 여기가 이제 공사가 시작했다가 잠깐 멈춰 있어요. 네, 크레인도 다 많이 올라갔었는데 철거를 많이 했고. 자, 하던 얘기 마저 하면은, 그러면은 어떤 업종 불문하고 키오스크라든지 테이블 오더를 이제 내가 하겠다, 장사를 내가 창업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장사를 하고 있지만 이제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해볼까?
네네.
라고 고민해 보시는 분들은 저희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리면 되나요?
음, 예, 맞습니다. 이게 꼭 식당이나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요새는 프리랜서 분들도 카드 단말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네. 네.
왜냐면은 카드 자체가 이제 결제가 많아졌기 때문에 현금 결제가 거의 없잖아요.
네.
어찌됐건 나라에서는 이제 카드 결제 쪽으로 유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세금을 더, 매출을 더 투명하게 이제 봐서 세금을 이제 부과를 하려고 하는지, 그래서 요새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카드 결제이기 때문에, 네네네. 프리랜서들도 이제 다
이 정도 있죠.
카드기 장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푸드트럭 하시거나 아니면은 진짜 말 그대로 프리랜서 분들 위주로 일 받거나 이러신 분들도 다 카드기 개통이 가능합니다.
음. 그 예전처럼, 예전에는 뭐 기본적으로 뭐 물건을 주고 파는 게 아니라 계산서 발행을 하잖아요.
요새는.
보통 그런 경우는.
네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번거롭게 계산서 발행을 안, 할 필요 없이 이제 카드, 카드를 이제, 왜냐 구매자 같은 경우도 현금이 많이 이제 좀 부담스럽거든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카드로 결제하기를 원하면은 물론 뭐 수수료는 좀 들지만 그래도 이제 국세청 나라에서도 좀 투명하게 매출 매입 자료를 확인할 수 있고 뭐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제 수수료가 카드기 같은 경우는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네네, 이, 삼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이제 손님분들 같은 경우는 무이자 할부가 되기 때문에 그
네. 네. 저를 쭉, 어, 쭉 갔어요.
사업, 사업을 이제 영위하시는 분들도 그 수수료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할부를, 무이자 할부가 이제 판매가 가능함으로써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좀 큰 비용 같은 경우는 무이자 할부가 되니까.
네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이 대표님 같은 경우도 뭐 광고 같은 경우를 뭐 한 삼백만 원에 받았는데 소상공인분들이 어 이게 목돈 내기가 힘들, 힘들면은 현금으로 지출하려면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근데 이제 할부로 오 개월 동안 네, 나눠서 지불한다 하, 하시면은 이제 아무래도 편하시니까.
그리고 이제 오해하실 게 있는데 저 소상공인분들한테 삼백만 원씩 받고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네네네. <laughs> 아, 예를 들어서 얘기한 겁니다.
<laughs> 예를 든, 아, 예를 삼십만 원으로 들어줘야죠. 삼백만 원으로 들었어요.
네네네. 아, 금액이 커야 되니까 예, 할부를 비례를 할 수, 할, 하려면은
자, 앞으로 삼백만 원 받을 수 있는, 음, 삼백만 원을 받고 광고를 할 수 있는 이지티비를 더 키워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여기가 이 단계죠.
맞습니다. 어,
에듀타운 대방 디에트르가 처음에 있고, 리슈빌 레이크파크 호수공원이 같이 보였고요. 저희 방송에서 금성백조 이미지 제가 공정률로 이십 퍼센트 얘기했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 <laughs> 아마 진행되지 않았나 싶은 정도예요.
제가 이, 이쪽 길도 오랜만에 왔어요.
네. 아니 집이 이 바로 앞인데 이쪽 길로 오랜만에 오면 어떡해요.
<laughs> 네, 다 저 옆에 해창리 길로 다니다 보니까 어, 금성백조 이미지도 많이 올라갔네요.
네. 많이 올라갔죠.
네.
이게 기본적으로 그냥 이런 토목공사가 하고 나서 지하 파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지하 파고 이제 땅 지상 위로 뭔가 건축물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금방 걸리더라고요.
음,
진짜 금방 올라오더라고요.
음,
우리 이비씨도 뭐 지하 땅 팔 때가 그저께 같은데 벌써 다 올라갔잖아요. 다 입주도 했고.
그렇죠.
어, 고덕신도시 에듀타운 삼성전자와 가깝고, 여기는 말 그대로 에듀타운, 그러니까 국제학교가 들어올 거고요. 초중고가 붙어있는 라인이 세 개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인근에 이런 상권이 아무래도 학원가들이 많이 주를 이루겠죠. 그러다 보니까 에듀타운이란 네이밍은 주민들이 붙인 게 아니라 이 컨셉 자체를 엘에이치에서 도시개발하면서 지어 놓은 거예요. 네, 여기 투썸도 들어올 거고, 뭐 저희 파리바게트나 그리고 이제 올리브영, 뭐 롯데리아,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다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는 네, 네.
집 근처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병원도 가깝고 소아과도 바로 앞에 있고.
어, 우리 그럼 여기서 좌회전해서 절로 갈까요? 애플타워로?
그렇죠. 네.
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농협도 들어와 있고, 뭐 미용실, 뭐 이제 병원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이쪽으로 막 치과 다니시더라고요.
저희도 자녀가 있어서 병원 갈 일이 있는데 이쪽에 소아과가 있어서 여기도 있고 저 풍경채 앞에도 있고 병원이 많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저희 집사람도 아마 이쪽으로 많이 가더라고. 선택해서 갈 수 있으니까.
네.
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근린 생활시설, 근린 상업시설이죠. 근린 상업시설 이렇게 자리를 했어요. 야, 여기 진짜 예전에 알죠? 막 레미콘 다니고 도로 깔 때가 진짜 엊그제 같은데 도시개발이 저는 체감하는 게 그래도 좀 빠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굵직한 호재들이 빨리 좀 들어와 주면은 더 빨라지겠죠.
저 아직도 그 사진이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 사무실 가는데 이 대표님 그 에이 오십삼 임장 와서 촬영하시는 거 뒤에서.
네. 네. 아, 맞아.
<laughs>
저 촬영하고 있는데 누가 뒤에서 막 빵빵, 아, 그때 제네시스 탈 때였구나. 그쵸?
네, 맞아요.
네. 우리 저 김기현 대표님을 얘기할 때는 그 차던, 타던 차를 얘기하면 그 시기를 유추할 수가 있어요. 차를 워낙에 뭐 좋아하셔가지고 자주 바꾸셔가지고. 근데 결국에는 그 허락해주는 재수 씨한테 마지막 보답은 갔어요. 그쵸? <laughs> 자, 우리 여기서 점심을 먹도록 하고 오늘 이제 아마 이 영상은 일 부, 이 부로 편성을 할 것 같아요. 음, 내용들을 저희가 하고, 어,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이제 김기현 대표님을 모시고 저희가 또 한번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을 또 빌어서 저희 자영업 하시는 분들, 시작하실 분들, 그리고 뭐 테이블 오더, 키오스크 요즘에 이제 없으면 섭섭해요. 없으면 이상해요. 하도 이제 많이 상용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저희 고덕에서 사무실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저희 평택에서 나고 자란 평택 밖을 나가면은 공황장애가 온다는 <laughs> 김기현 대표님을 모시고 오늘 한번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저희도 이제 점심 식사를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